김범주입니다.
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이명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명은 겉으로 드러나는 질병은 아니지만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몇 달 전부터 작은 소리가 크게 울려서 들리기 시작했다는 오십 대 여성입니다.
그냥 똑같은 소리도 저 바깥에 차가 어떤 소음이 크게 들려요. 아주 크게 들려갖고 좀 생활이 좀 짜증나잖아요. 완전 폭탄이죠. 공격형으로 바뀌어요.
검사 결과 이명증 환자입니다. 이명증은 외부의 청각적인 자극이 전혀 없는데도 소리가 들리거나 작은 소리가 증폭돼 들리는 질환으로 소리를 전달하는 기관인 달팽이관의 노화에 의해 주로 발생합니다. 그런데 최근 칠 년 사이 이명증 환자가 십사만 명에서 이십육만 명으로 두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.
음식이 서구화되면서 고지방식을 많이 섭취한 결과로 혈액이 탁해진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예, 정신노동이 증가하고 육체노동이 감소함으로써 운동이 부족한 원인도 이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이명은 발생하는 원인이 다양합니다. 달팽이관이 위치한 측두골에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정상적인 위치로 바로 잡아줘야 하고, 귀 쪽 혈관이 막히거나 눌린 경우에는 막힌 혈을 찾아 혈류의 흐름을 잘 되게 해야 합니다. 또한 이명증은 조용한 곳에 있을수록 증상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조용한 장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
한의학적으로는 이명을 오장육부와 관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장육부의 허실을 판단해 가지고 그 사람의 체질을 구분해서 그 약물을 투여하고 있습니다.
일 년간 꾸준한 이명 치료를 받고 있는 육십 대 여성입니다.
한참은 친구 모임에도 안 나갔었어요. 귀가 너무 심하게 울리고 그러니까 거의 집에서 운둔 생활 하다시피 하고 그랬지. 전혀 다르죠. 옛날같이 다시 이제 또 활동적으로 돌아다닐 수도 있고.
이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나친 소음과 과로를 삼가야 합니다. 또 신경에 자극을 주는 약물이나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담배는 피우지 말아야 한다고 전문 의사들이 당부합니다.